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나게 되었고요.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누리게 된 귀한 존재이지요. 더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이 십자가의 사랑뿐만 아니라 그 십자가를 기반으로 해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분의 사랑을 깨닫고 알게 하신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소중한 본문입니다. 보시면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곧 나와서 고침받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나병, 한센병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병은 살이 썩어가는 그런 병입니다. 하지만 고통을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팔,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요. 살이 문드러지면서 얼굴이 변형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체의 변형이 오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린 병 혹은 저주받은 질병으로 잘 알려져 있는 병이 바로 나병입니다. 요즘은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면 치료가 가능하긴 하지만요. 근대 이전에는 불치병으로 간주가 되었고 암 이상으로 공포스러운 질병이 바로 이 나병이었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은 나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한 사람으로 간주했지요. 그래서 나병으로 확진되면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치면서 일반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병 환자와 접촉하는 사람까지도 부정을 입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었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진 안에 거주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진 밖에 격리되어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나병 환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예수님 당시에도 나병 환자들은요, 환대받지 못했고 사회적으로 격리되어 살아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나병 환자들을 보면 일반 사람들이 돌을 막 던지면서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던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요. 이 정도로 이 차가운 시선은 당시에 아주 일반적인 풍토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은 이 나병 환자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해외에서 입국한 사람들은 2주 동안 자가 격리했지 않습니까? 초창기에 해외 입국한 사람들이 이 2주 격리를 견디지 못해서 밖으로 다니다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뉴스가 많았습니다. 2주 격리도 우리에게 답답함을 주는데 사실 여러분, 이 나병으로 인해서 거의 영구적으로 사회에서 격리되어 산다. 이것은 굉장한 답답함과 고통을 이들에게 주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들이 느낀 사회를 향한 분노, 신을 향한 분노, 그리고 자기 자신을 향한 분노, 이뿐 아니라 불안과 두려움, 미움과 원한, 이러한 모든 감정들을 충분히 상상해 볼 수가 있겠지요. 이 모든 부정적인 감정과 고통의 출발점이 바로 이 나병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는, 나병의 문제는요, 병으로 인해서 신체적으로 좀 내가 좀 추해지고 병이 있는 것보다도 더 본질적인 문제는 격리에서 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차갑고 불편한 시선, 사랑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회의 부정을 전염시키는 존재로 낙인 찍힌 이러한 그들의 처지가 훨씬 더 고통스럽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을 가진 한 사람이 오늘 예수님을 찾아오지요. 이것은 어쩌면 그 당시 분위기를 볼 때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고 예수님께 왔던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 좋게 볼 리가 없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절히 간구합니다. 40절을 보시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님께서 하고자 하신다면 얼마든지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다는 그런 소망 하나를 가지고 생명을 무릅쓰고 예수님 앞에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에 대한 우리 주님 반응이 41절이지요. 41절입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반응이 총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불쌍히 여겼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나병 환자가 오면요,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려고 돌을 던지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반응은 일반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이 나병 환자를 배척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쌍히 여겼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가 아주 볼품이 없고 비참하고 어떤 아무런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내 스스로가 아무리 우리가 자격이 없다 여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거절치 않고 있는 그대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 다음 보시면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나병 환자와 접촉하면 접촉하는 사람 역시 부정해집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 이 나병 환자들이 구약시대와 또 신약시대에 일반적 사회로부터 격리를 당하고 사람들이 꺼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였지요. 예수님은 반대로 접촉을 피한 것이 아니라 일부러 접촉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했을까요?
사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말씀만으로 손 하나 안 대고 이 나병을 충분히 고칠 수가 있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일부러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접촉했다, 이것은 이 나병 환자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접촉은요, 다른 사람들이 다 꺼려서 나병 환자에게 굉장히 자기 스스로를 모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예수님은 환대받지 못하고 거부당하고 거절당한 이 나병 환자를 터치하시고 만지시고 접촉해 주심으로써 그를 향한 특별한 사랑을 몸으로 표현해 주셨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니까 예수님이 부정을 입은 것이 아니고요, 이 나병이 오히려 나아버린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부정해질 수 있는 분이 아닌 거지요. 예수님은 나병의 영향을 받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나병뿐만 아니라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과 죄의 문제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로 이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시고, 그분은 친히 우리를 만지심으로써 그분의 사랑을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나병 환자에게 깨끗하게 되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를 온전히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알리지 말도록 말씀하시면서 나병이 나았을 때의 절차를 따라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어떤 면에서 이 나병 환자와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병은 그 당시 고칠 수 없는 질병이었고 철저한 사회적 격리로 인해서 관계의 단절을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공동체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격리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가 이 나병과 같지요. 죄는 철저한 관계의 단절을 가지고 옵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의 단절이 오고요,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단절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삶을 원하시는데 죄가 들어오면 자기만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기 사랑의 굴레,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요, 여러분, 오직 우리 주님의 사랑밖에 없는 것이죠. 자기 사랑, 이 죄 때문에 보이지 아니하는 격리 속에서, 단절 속에서, 외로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 주님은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또 우리에게 친히 만지시는, 안아주시는 그런 은혜로 우리를 돌보시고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인 것입니다. 오늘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에게 손을 대시며 그 병을 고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사랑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손을 내밀어 주시고 또 만져주시고 안아주시고 또 우리를 모든 길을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이 시간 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힘입고 그 사랑을 믿고 의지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교제와 사랑과 나눔의 은혜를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